어, 철이 든다는 것은 더 음, 성숙하게 살고 어, 책임 있는 삶을 살기 때문에 아주 그런 익사이팅한 재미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을 하죠. 아, 그럴 때 철없이 지냈던 아, 그런 재미있던 시절이 다시 올 수는 없을까? 아, 사실 현실에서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가끔 이제 영화의 소재로 아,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아, 철없던 시절에 어떤 우정이나 어, 사랑의 이야기로 어, 영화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영화를 바라보며 어, 과거를 회상하고 어, 추억을 돌아보기도 하죠. 아, 그 찬란했던 시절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하면서 저는 천국을 생각해 봅니다. 아, 그 천국에서는 이제 좀 철없어도 어, 어, 살 수 있지 않을까. 모든 짐을 내려놓고 들어갈 수 있는 곳, 아, 그 천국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모든 짐을 내려놓고 어, 모든 슬픔도 모든 아픔도 어떤 이별도 없는 것, 어, 할머니와의 이별도 없는 것, 어, 죽음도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이죠. 어, 두 번째 질문, 가장 행복했던 시절은 언제일까? 아, 여러분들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 언제일까요? 어, 저는 돌아보면 한, 한 벌써 삼십 년 가까이 됐네요. 아, 주님과의 그 첫 만남, 그 인격적인 만남, 아, 그 시간이 예, 천국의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 지금 한 삼 년간 아, 산에서 늘 기도하며 찬양했던 그 시간들, 마치 천국의 시간이죠. 마치 에덴 동산이 재현된 것 같은 그런 느낌. 하늘도 웃고 새도 기뻐하고 새 시냇물도 찬양하고 그 나무의 색, 나뭇잎의 색이 어떻게 그렇게 영롱한지, 하늘, 하늘빛이 어떻게 그렇게 깨끗한지, 아, 그 기쁨이 무엇일까? 왜 그렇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 바로 그것은 주님과의 친밀한 나눔, 주님과의 친밀한 사랑이었죠. 아, 세 번째 질문, 가장 의미 있는 시절은 언제였을까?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대답할 거예요. 아, 그때 니아스 미션이다. 아, 이렇게 대답하는 분, 저 역시 아, 니아스 미션 그 시간들이 참 의미 있는 시간이었었습니다. 아, 쓰나미와 지진으로 폐허가 된 니아스 땅을 밟은 후에 참 그렇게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 병든 그 주민들을 위해서 그 나름대로 애쓰고 수고했던, 그 예수님을 전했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들을 나누었던 그 니아스 미션. 그러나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자 아, 그것도 갈 수 없는 곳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내년 정도면 우리 함께 손에 손을 잡고 또 니아스 그 통통 비행기를 탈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런 소망을 갖게 됩니다.
니아스를 가면 저는 또, 어, 또 하나의 천국을 경험하는 것 같아요. 힘들고 덥고, 아, 참 모기는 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그곳에 가면 진짜 고향에 온 것 같은, 어, 본향에 온 것 같은, 그래서 천국을 경험하는, 어, 또 다른 모습의 천국을 그 안에서, 어, 경험하게 됩니다. 어, 그 찬란했던 시절이 다시 올 수 있을까? 아, 욥은 그렇게 질문을 해요. 이제 욥은, 어, 큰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재산을 다 잃-, 잃고 가족들도 다 죽어버리고 그리고, 어, 질병까지 찾아왔습니다. 더군다나 세 명의 친구들, 그렇게 절친이었던 친구들은 와서 조언이라고 한답시고 니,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벌을 받는 거지, 한마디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회개하라고 독촉을 합니다. 아, 근데 욥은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 이제, 에, 오늘 욥기서 이십구 장이죠. 이제 욥기서 이십구 장은 그동안은 친구들의 어떤 변론과 또 욥의 답변과 함께 이제 욥이 마지막 변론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아, 욥은 친구들에게, 에, 이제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그 좋았던 시절, 아름다운 시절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욥기서 이십구 장 일, 이 절 읽겠습니다. 욥이 다시 비유를 써서 말을 하였다. 지나간 세월로 되돌아갈 수만 있으면, 하나님 보호해 주시던 그 지나간 날로 되돌아갈 수 있으려면 참 좋으련만. 오늘 제목처럼 욥은, 아, 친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 내가 그 시절, 참 그 좋았던 시절, 아, 그 추억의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아, 원문으로 번역해보면 누가 나에게 지난 달처럼 해줄 수 있을까라고 읊조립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 욥은 깨닫게 된 것이죠. 아, 지난날에, 아, 주신 그 모든 축복은 나로 인한 것이 아니라 바로 누군가에 의해서 그 좋은 시간이 있-, 있었다라는 것. 그것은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욥에게 그 많은 축복을 주었기에 좋은 시간이 있었다는 것이죠. 욥기서 이십구 장 삼 절 사 절 읽겠습니다. 그때에는 하나님이 그 등불로 내 머리 위를 비추어 주셨고 빛으로 인도해 주시는 대로 내가 어둠 속을 활보하지 않았던가. 내가 그처럼 잘 살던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서 살 수 있으면 좋으련만. 내 집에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던 그 시절로 되돌아갈 수 있으면 좋으련만. 이렇게 욥은, 아, 고백을 합니다.
어, 등불로 내 머리를 위로 비추었다는 것은 어, 요즘으로 얘기하면, 신약시대로 얘기하면 어, 성령의 충만함으로 어, 나를 늘 인도해 주었던 그 시절을 돌아보는 거죠. 빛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았던 그 시절. 그래서 때로는 그 어둠 속이 있을지라도, 때로는 어떤 어, 힘든 일이 닥쳤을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능히 이기게 하신 하나님, 그것을 비켜게 가게 하신 하나님, 그 시절이 있었는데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서 살 수 있었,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는 참 내 집에서, 내 장막 안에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과 치밀한 교제를 나눴는데, 가정예배도 드리고 함께 찬양도 드리고, 주일이면 교회당에 가서 손에 손을 잡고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성도의 교제도 나누는데, 아, 그 시절로 되돌아갈 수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근데 사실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 가장 잘 살던 때, 가장 좋을 때 어떻게 그런 시절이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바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로구나. 하나님과 동행하던 때가 바로 가장 좋은 때였구나라는 것을 이제 욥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면서 계속 이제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는 전능하신 분께서 나와 함께 계셨는데 내 자녀들도 나와 함께 있었고 그들과 함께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풍요함 속에서 누리며 참 잘 살았는데, 젖소와 양들이 젖을 많이 내어서 내 발이 젖으로 흠뻑 젖어 있었는데, 마치 그 양들의 젖, 젖이 얼마나 풍성했던지 그것으로 목욕을 하고도 남을 수 있었을 터인데, 돌짝풀에서 자란 올리브 나무에서는 올리브 기름이 아주 강물처럼 흘러내렸었는데, 아, 참 그때는 우리 집이 참 잘 살았는데 그 에덴 동산의 풍요함처럼 우리 가족 모두가 풍요함을 누리면서 잘 살았는데, 그런데 돌아보니까 나의 그 풍요한 삶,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지라는 깨달음이 몰려오는 것이죠. 그때는 내가 성문회관에 나가서 광장에 자리를 잡고 앉아있으면, 어, 성문회관이라는 것은 바로 높은 자리를 얘기하는 거죠. 누군가를 판단하는 자리, 그리고 누구인가 조언을 하는 자리, 어, 누군가가 나에게 질문하면 또 대답을 해주는 그런 어, 높은 자리를 의미하는 거죠. 그때 젊은이들은 어, 욥을 바라보면 어, 비켜섰습니다. 예, 존경하는 마음으로 어, 비켜서면서 어, 목례를 했던 것이죠. 노인들조차 일어나서 어, 두 손을 모으고 어, 내게 인사를 했었는데, 원로들도 그 하던, 하던 말을 멈추고 손으로 입을 가리고 나의 이야기를 듣고자 했었는데, 귀족들도 어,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어서 말소리를 죽였었는데, 아, 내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내가 한 일을 칭찬을 했는데, 아, 그 욥이 참 대단해. 부자이기도 하고 아는 것도 참 많고 가난한 사람도 돕는 참 좋은 사람이야. 그런 이야기들을 참 나는 많이 들었었는데, 나를 직접 본 사람들은 내가 한 일을 기꺼이 자랑하고 다녔었는데, 근데 그 시간들도 가만히 돌아보면 내가 그렇게 높임을 받았을 수 있는 이유 역시 모두 하나님의 도우심이었구나. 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돌보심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내게 도움을 청한 가난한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구해주는지 기억하지. 의지할 데 없는 고아를 내가 잘 보살펴 주었고, 비참하게 죽어가는 사람들도 내가 베푼 자선을 기억하고 죽어가면서도 어, 목숨이 끊어지는 상태에서도 나를 축복해 주었는데, 그 많은 좋은 일들이 있었고 내가 많은 이웃들을 섬겼었지. 아, 생각해보면 내가 이웃을 섬기고 나눌 수 있었던 것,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그런 마음과 그런 어, 풍요를 주셨기에 가능했었지 하며 어, 돌아봅니다. 나는 늘 정의를 실천하고 매사를 공, 공평하게 처리했었지. 궁핍한 사람들에게는 아버지가 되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하소연을 들어주었지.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나무랐고 희생당하는 사람들을 도리어 빼내 주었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불의에 맞서고 정의를 세우는 삶 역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그 깨달음이 옵니다. 불의에 맞서고 정의를 세우는 삶 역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그 깨달음 오는 것이죠. 아, 찬송가 백삼십사 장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데 아, 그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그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신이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 확실히 맹인이 눈 뜨는 것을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신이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그 사랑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그 갈릴리 오신이 그때 이 죄인을 향하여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 보이시면서 하신 말, 너의 지은 죄 사했다 하실 때 나의 죄의 짐이 다 풀렸습니다. 어, 욥의 그 고난, 어, 예수님은 우리들의 십자가를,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나의 고난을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것이 모두 어, 우리들의 죄인 것이죠. 어, 예수님은 나의 죄, 나의 고난을 대신 짊어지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찬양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 모두 주 앞에 나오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마음의 평안을 얻으리. 나 배웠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아멘. 아, 욥 역시 이 고난의 깊은 터널 속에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아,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은혜구나. 나처럼 이 고난에 빠진, 어려움에 빠진 그 질병 가운데 있는 많은 이들이 있었는데 나는 그래도 한때 좋은 추억은 있지. 그 빛나던 시절은 있었지. 욥이 그 잘 나가던 때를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빛이 늘 함께하던 때, 주님과의 동행, 그것이 내가 가장 찬란했던 이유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욥에게는 고난이 있죠. 욥은 읊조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의 끝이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진짜 고난이 끝이 있긴 있습니까? 아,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어떤 친구가 와서 이렇게 위로의 말을 전하죠. 그 고난의 터널은 곧 끝이 올 거야. 언젠가는 이 모든 일이 다 지나갈 거야. 하지만 사실은 진짜 고난 속에 있는 사람, 끝이 모를 고난 속에 있는 사람은 그것이 사실은 공허한 위로일 뿐이죠. 위로니까 고맙다는 말을 하지만 속으로 보면 아, 이 진짜 고난이 언제 끝날까? 진짜 이 고난이 끝나기는 끝나는 것인가? 아. 그러나 그러면서 우린 질문하죠. 하나님, 도대체 이 고난의 끝은 어디입니까? 욥 역시 그런 질문을 했을 거예요. 아, 도대체 이 죽어야 고난이 끝납니까? 진짜 내가 죽음이 되어 소망이 되는 그 시절, 이, 이, 이 시간을, 이 인생을 진짜 살아야만 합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답을 하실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바울 사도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누가, 어떤 고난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한 가지를 보여주시죠. 뭐를 보여주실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짊어지신 십자가를 보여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언제나 우리를 꽉 붙잡고 절대로 놓지 않을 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어떤 시련을 당하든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고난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런 기대를 하죠. 아, 우린 기, 그런 기도를 합니다. 내 삶에서 고난이 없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약속을 하지 않으시죠. 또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 아, 내 고난을 속히 지워주십시오. 끝을 보게 주십시오. 도대체 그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하나님이 그, 그것에 대한 답도 잘 해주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고난의 끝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그 고난을 짊어지고 살아가게 하는 것이죠. 고난 중에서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가장 힘들고 가장 어두운 시기에 가장 강력하게 가장 힘있게 역사하고 가장 찬란하게 빛난다라는 것이죠. 사실 돌아보면 내가 잘 나가던 때, 좋은 시절에는 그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고난의 때 마치 욥처럼 돌아보니까 아, 그때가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때였구나. 어쩌면 내가 이 고난을 겪은, 겪고 있는 모든 시간들이 아, 하나님이 더 가까이 나에게 오시기 위한 그런 시간일지도 모르겠구나라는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다윗 역시 고난 가운데 많은 시편을 썼죠. 고난 가운데 그는 늘 기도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이 그러한 기도이기도 하죠. 예, 일 절에 보면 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신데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주님이 내 생명의 피난처이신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아, 이렇게 읊조립니다. 사실은 두려움보다, 어, 고난보다 더 두려, 무서운 것은 두려움이죠. 고난보다 더 힘든 것은 바로 무서움인 것이죠. 두려움이나 무서움은 고난보다 사실은 더 큽니다. 고난이 닥쳤을 때 더 두려운 것은 도대체 이 끝이 언제일까?
네, 이 고난이 더 깊어지는 것은 아닐까? 이 질병이 더 무거워지는 것은 아닐까? 아, 이 우울증이 더 심해지는 것은 아닐까? 이 불면증이 더 심해지는 것은 아닐까? 내가 이 약을 계속 이렇게 먹어도 되는 것인가? 이런 두려움이 엄습해 오는 것입니다. 다윗 역시 그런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죠. 두려-, 고난 가운데. 그때 다윗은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하면서 사 절에 의외의 이야기를 고백을 하죠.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읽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 하나만 구하겠습니다. 그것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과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욥기서 말씀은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이제, 어, 욥기서 일 장부터 삼십 장까지는 대부분, 어, 욥의 고난이 시작되면서 욥의 세 친구가 찾아왔고, 어, 그들과 변론하는 말씀이죠. 이제 이십구 장 삼십 장이, 어, 욥의 마지막 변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욥의 그 결론은 무엇일까? 왜 그는, 어, 과거에 그 찬란했던 시절을 회상을 할까? 결국 그 결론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모든 우리들의 인생을 이끌고 좌우하고 함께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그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것이 짧게 축약해 놓은 것이 바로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원수가 찾아온 상황 속에서 다윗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신데 내가 누구를 두려워할까? 그리고 결론적으로 내가 구하는 것은 그 고난의 터널의 끝이 아니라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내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유일한 기도 제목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듯이 이제 욥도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욥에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욥, 당신이 예, 고난이 사라지는 것과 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당, 욥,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욥은 무엇이라고 답을 할까요? 욥은 고난 끝에서, 아니 고난 가운데서 답을 합니다. 나는 고난이 힘들기는 힘들고 고난이 어렵고 어려운 것이고 다 참 오히려 죽음이 더 깊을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아무 의미가 없고 그 어떤 것도 아무 가치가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낸 고난 속에서 깨닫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백을 욥은 분명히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고백이고 다윗이 했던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다윗 역시 그런 소망을, 그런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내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당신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에게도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고난조차 우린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어느덧 하나님께서 고난조차 희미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요, 그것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바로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